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시안게임 사이클 트랙 종목이 지난 올림픽 때에 금메달을 앞에 두고의 낙차 사고로 인해서 메달을 날아갔던 그런 아쉬움, 그런 경기는 없었어요. 모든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결과를 낸 우리나라 중장거리 또 단거리 트랙팀 정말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은메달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뭐 다 좋아요. 하지만 금메달이 제일 좋겠죠. 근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상황이 은메달을 딴 게 대단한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세계적으로 아시아에도 이제 사이클을 투자하고 적극적으로 하는 나라들이 많아졌고요. 우리나라보다 몇 배나 더 투자를 하고 있는 일본도 몇 종목은 이겼다고 볼 수 있어요. 기록면으로 봤을 때나 지난 올림픽이라든지 예전에 비해서는 거의 외국 유럽 선수들이 냈던 그런 기록들을 지금 내기 시작했죠. 단체 출발 같은 경우는 남자부에서는 홍콩 선수, 홍콩팀 3위 팀하고 약 4, 5초 정도 차이가 난 걸로 알고 있어요. 엄청난 기록 차이입니다. 그 정도면. 또 경륜 경기에서도 16년 만에 예전에 강동희 선수가 금메달을 땄었죠. 근데 앞으로는 좀 힘들 줄 알았는데 16년 만에 은메달 딴 선수가 나왔고요. 모든 장비와 시속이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그걸 대체하는 우리의 능력이 바로 250 트랙을 실내에 진천 경기장에서 만들어서 엄청난 담금질 훈련을 했죠. 그 결과 여타 다른 사이클 강국이라는 아시아에서 강국이라는 선수들과 붙었을 때 비등비등한 기록을 냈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쾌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물론 지금 인구가 많이 없다 보니까 또 그만큼 사이클을 접하고 선수를 하는 선수층이 매우 얇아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중고등학교부터 육성되는 그런 선수들이 상당히 모자른 게 현실입니다. 뭐 이런 체계적인 훈련, 뭐 이런 과학적인 뭐 그런 것보다 선수 수급이 굉장히 위태한 걸 느꼈어요. 뭐 몇 년 전에 시합을 뛰던 선수가 또 아시안게임에 나오고 이런 걸 보면 정말 선수가 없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근데 이 사이클 종목의 특성상 뭐 사이클을 타보지도 않은 사람을 막 시킬 수는 없고요. 뭔가 운동 능력이 심폐 능력이라든지 뭐 이런 파워 근력이 정말 타고난 그런 사람들이 했을 때 엄청난 빛을 보는 겁니다.
지금 도로 사이클을 가장 잘 타는 장경구 선수도 원래는 스케이트 선수였어요. 근데 스케이트 선수인데 겨울에 자전거 훈련하다 너무 잘 타가지고 바로 전향한 케이스죠. 예전에는 솔직히 뭐 아시안게임 금메달 뭐 도로에서 나오고 많이 나왔죠. 그게 예전이라는 게 벌써 20, 30년 전 막 이렇게 넘어가는데, 그때는 뭐 정말 먹고 살기 힘들고 살기 위해서 메달을 따야 되고 뭐 구타와 욕설과 이런 비합리적인 그런 훈련과 그런 비인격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났었던 시대고요. 지금은 과학적이고 정말 체계적이고 뭐 이런 훈련으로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 결과 그때 그 선수들이 지금 같은 훈련을 했다면 아마 정말 유럽 무대에 나가도 손색 없었을 정도로 대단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체계적으로 해서 어느 정도 지금 실력이 많이 올라왔는데, 좀 안타까운 건 그 코치 감독진들은 정말 표정이 좋았어요. 미래를 본 거죠. 정말 장선재 감독, 개인적으로 저는 많이 대화도 몇 번 해봤지만, 정말 긍정적인 마인드와 그 선수들을 이제 약간 권위적이지 않고 친구처럼 동료처럼 이렇게 같이 그 고통을 느끼면서 훈련하고 자기 자신이 훈련하는 것처럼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걸 많이 이제 인스타라든지 이제 방송에서 보는데, 진짜 좋은 지도력입니다. 바로 그런 것들이. 그래서 선수들이 은메달을 따고도 침울해하지 않고, 정말 축하받고, 정말 다음을 예상하고 미래를 예상하는 그런 모습을 봤어요. 왜냐면 기록면에서 엄청난 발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거는 실패한 올림픽이라고 볼 수 없는 겁니다. 뭐 금메달은 안 나왔지만 이렇게 미래를 보는 거죠. 또한 또 국산 자전거 wiawis가 이 선수들하고 같이 성장하는 거를 봤을 때 정말 대단해요. 물론 뭐 이번에 메디슨 종목 같은 경우는 거의 동점인 점수를 가지고도 결승선에 늦게 들어와서 아쉽게 은메달 1등 같은 2등을 했지만, 뭐 말이 많아요. 아, 그때 더 외국 선수들이 쓰는 그런 좋은 자전거를 썼다면 우리가 1등 아니었냐, 뭐 이렇게 1차원적으로 말할 수 있는 분들도 있는데, 뭐 우리나라에 지금 엄청난 발전을 가져온 거 보면 wiawis 자전거가 뭐 상당히 잘 만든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뭐 일반 동호인 쪽에서는 또 wiawis 자전거를 좀 안 좋게 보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국뽕이 약하신 분들도 있고. 하지만 이 선수들이 타는 자전거를 뭐 따로 제대로 만든 거는 아닐 거예요. 뭐 같은 생산 라인에서 만든 자전거인데 이 선수들이 증명을 해내고 있잖아요. 정말 좋은 기록으로 국산 자전거가 이제 많이 알리고 선수들이 또 궁금해하고 나도 한번 타보자 뭐 이렇게 호기심을 갖게 될 것이고, 이제 아시아의 최고 선수들이 또 이제 타다 보면 세계의 선수들 한 번씩 또 만져보고 싶을 것이고, 조금씩 우리나라의 자전거의 위상도 이제 세계적으로 알릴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올림픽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없을 것 같고요. 다음 아시안게임을 준비한다는 자세로 다시 또 우리나라 사이클이 좀 다시 공장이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록의 단축, 그게 최우선이겠죠. 뭔가 굉장한 사이클 천재들이 또 나와줘야 될 것이고, 이제 훈련 여건은 이제 거의 뭐 트랙은 완벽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도로가 조금 열악한 건 사실인데 해외 전지 훈련 뭐 이런 것들로 좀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아직 도로 시합이 남았어요. 사이클의 꽃, 그러니까 사이클의 마라톤, 이제 도로 시합, 굉장히 긴 거리를 타는 시합인데 여자 선수, 남자 선수들이 이제 참여를 합니다. 거기서 많은 응원으로 부탁드리고요. 거기서 과연 금메달이 나올 수 있을지는 좀 더 응원의 힘으로. 근데 지금 아시아도 전체적으로 사이클의 기량이 너무나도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정말 동메달을 따더라도 정말 우리가 진짜 대단하게 응원해주고 박수를 쳐줘야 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발전이 되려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일단 돈이죠. 일단 실업팀 선수들의 연봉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야 될 것이고요. 메달을 땄을 때의 그런 혜택, 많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안게임 금메달만 따면 무조건 막 연금이 나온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시안게임에 금메달을 딸 정도의 실력이면 세계선수권이라든지 이런 거 여러 군데 나가서 일단 50점이라는 점수를 맞춰야 되는데 아시안게임 금메달이 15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안게임 3개, 금메달 3개를 따도 연금을 못 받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때문에 올림픽 금메달은 뭐 올림픽은 동메달만 따도 물론 연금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아시안게임에 일단은 대신 군면제는 됩니다. 남자 선수 같은 경우는 금메달 따면 군면제 돼요. 뭐 그거만한 혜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이클 천재, 뭐 타 종목의 운동에 두각을 드러낸 선수들 일단 사이클 쪽으로 오셔서 금메달을 한번 도전해서 우리 금면제 한번 하시는 게 어떨까요? 아무튼 뭐 두서없이 진짜 우리나라 선수들의 그 메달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정말 얼마나 노력을 하고 피나는 고생을 했는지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매일 입에서 피맛이 났을 것이고 심장이 찢어지고 다리가 칼로 자르는 고통, 그거를 얼마나 많이 느꼈을까요? 그래도 은메달을 땄기 때문에 그래도 여러분들 웃으면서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서 뭐 낙차 사고가 나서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뼈만 부러져서 집에 돌아가는 경우도 있는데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정말 여러분들 진짜 최선을 다한 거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하고, 물론 깻잎 한 장 차이로 금메달을 딸 수도 있지만 그거는 우리가 차후에 다시 한번 후배 선수들에게 길을 열어준다고 생각하든지, 아니면 젊은 선수들 같은 경우는 4년 뒤에 다시 도전하는 뭐 그런 마인드로 우리가 담금질 훈련을 다시 하면 되는 겁니다. 국가대표 선수들의 올해 항저우 아시안게임 선전 정말 감사드리고 축하드리고요. 다음 올림픽에서는 진짜 금메달 나오는 걸로 우리가 알고 좀 더 사이클 경기에 관심을 갖고 응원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도로 경기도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